예, 안녕하십니까. 십이월 일일 푸바오 데일리입니다. 아홉 시 칠 분 모습이고요. 오랜만에, 오랜만에 하는 푸바오 데일리. 예, 맨날 오랜만이죠. <laughs> 오랜만이지 않은 적이 없는 푸바오 데일리고요. 십이월 첫날 푸바오 데일리 기지 다녀와 가지고 한 달 살기 하고, 예, 처음으로 하는 푸바오 데일리입니다. 일단 한 달 살기 하느라 제가 좀 피곤했고요. 예, 여독을 좀 풀고 밀린 회사 일 좀 많이 하고, 예, 지금도 하고 있는데 그러고 나니까 앵커가 아팠어요. 예, 영혼의 단짝처럼, 예, 둘이 서로 약한 몸을 뽐내다가, 예, 이제 조금 정신을 차려서 건강해야 오래 볼 수 있는 푸바오를, 예, 보기 위해서 푸바오 데일리를 좀 오랜만에, 예, 언젠가부터 부정기 편이 된 푸바오 데일리인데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기 푸바오가 얘는 산책을 하고 있는데, 어, 얘는 계속 그 앵커는 구동프 얘기만 해요. 예, 그 구동프 민박이요. 예, 그, 그 민박이, 예, 계속 광고만 하고 있는데 그 전객실 바닥 난방을 시작했다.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좀 감기도 걸리고 아팠다 보니까 이 생방송을 보는 분들이 괜찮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 있고, 예, 그 부분에 대해서 대답하면서 따뜻하니까 괜찮다, 이제 바닥 난방 시작했다 이런 얘기하고 있네요. 뭐 이런 바닥 난방 하면 그 히터보다는, 예, 좀 낫죠. 예, 아침에 일어났을 때 히터 틀면 얼굴이 쏙 빠져 보이지만 살이 물 한 잔 마시면 바로 올라오기 때문에, 예, 바닥 난방이 좀 더 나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기지 앞에 호텔들이 조금 그 여러 가지 경쟁이 좀 심화된 모습이, 아침에 이렇게 산책하다가 황금빛, 아름다운 황금빛 뿌빠를 내려놓는, 예, 두덩이죠. 깔끔하게 두덩이 내려놓는 푸바오고요. 어, 아주 보기 좋죠. 예, 오늘 뿌빠를 좀 하는데 오전에 좀 했는데 전체적으로 좀 안심되는 뿌빠의 모습이 있었고, 어, 또 구-, 또 요 얘기를 해서 <laughs> 예, 그러니까 구동프 직원이 그 두장행까지 병원에 왔다 갔다, 어, 차로 데려다 줬다 이런 얘기를 하, 하고 있네요. 예, 뭐 어쨌든 어, 계속 방송도 못할 정도로 요 앵커가 아팠었기 때문에 지금은 좀 나아진 모습, 오늘은 방송을 하고 있고요. 아홉 시 사십 분 푸바오는, 어, 좀 나무보다 가산을 선호하는 모습이죠. 그러니까 제가 기지에 있었던 한 달 전 시월 말부터 십일월 말까지는, 어, 좀 나무에 올라가는, 플레이봉에 올라가는 기-, 시간이 기-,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나무보다는 좀 가산을 선호하는 모습인 것 같더라고요. 예, 근데 뭐 일, 이 분 있다가 이렇게 내려왔고요. 아홉 시 사십이 분 정말 금방 내려와서, 예, 푸집살이를 본격적으로 하러 갑니다. 근데 앞에서 물청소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뭐죠? 원 있는 데 가서 푸집살이를 하진 못했고요. 문 쪽에 기대 가지고 좀 기다리는 모습입니다. 항상 여기 있으면 조금, 예, 아홉 시 사십팔 분 네, 시간은 뭐 예 거의 최대한 정확하게 얘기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외에 뭐 특수효과 막 뭐 뿌빠 나올 때 뿍뿍 나오고 막 이런 건 좀 안 하려고 해요. 왜냐면 이제 시간이 예 시간을 좀 줄이는 거에 집중하려고 하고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 가로 세로 화면을 센터 맞추고 이런 것도 좀 아유 요렇게 고개를 한번 예 좋지 않게 예 약간 휘적하는 모습이 있긴 있네요. 열 시 문이 열리고 푸바오는 안으로 들어갑니다. 안에 들어가서 어 계속 이제 들어가기 전에 네 얼굴을 살짝 뒤로 해서 보여주죠. 피 쏠리게. 그리고 나서 청소하는 사육사님을 감독을 해요. 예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감독을 하고 예 그러다가 자 밖에 나오기도 했고요. 예 되게 국방색 초록빛이 섞여 있는 우리가 좋아하는 뿌빠의 색깔이죠. 예 댄잎을 먹었음을 알 수 있는 예 뿌빠도 한 덩이 내려놨고요. 오늘 오전에 뿌빠를 많이 내려놔요. 예 예쁜 모양으로 여기도 또 뿌빠를 내려놓고 있고요. 예. 그전보다 푸바오 데일리를 조금 분량을 줄이기로 했어요. 계속 줄이고 <laughs> 있는데 예 한 대 치는 것 같은 네. 예 갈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엄청난 푸집살이고요. 요렇게 푸집살이를 하면 사육사가 누군지는 대강 알 수 있죠. 예 그 푸바오 데일리를 좀 줄여야만 제가 좀 생활이 될 것 같아서 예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예 좀 양해를 부탁 다시 드리고요. 예측 가능했던 예 양사육사님이 예 죽순 열두 개를 갖고 나옵니다. 상당히 얇고 작은 죽순이고요. 빨간 통 위에 여섯 개, 그리고 저쪽 평상 위에 여섯 개, 총 열두 개의 죽순을 오전에 줬어요. 어 생각해보면 사실 중국이 넓고 예 일 년 내내 따뜻한 곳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울철이 그 죽순이 귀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좀 죽순이 얇고 작은데 그래서 좀 더 개수는 많이 챙겨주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예 요로 겨울철 우리는 또 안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 예 잘 지냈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. 요렇게 밑에서 여섯 개 먹고 이제 평상에서 여섯 개 먹을 텐데 예 요런 장면들은 좀 예전보다는 편집을 많이 해서 지나갈게요. 왜냐면 어 현실적으로 예 음 시간을 조금 쓰는 방향으로 푸바오 데일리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
일단 어 배마.
예 현장음이 좀 들리는 장면이기 때문에 잠깐만 들어보시죠.
예, 죽순 먹는 소리가 들리고 있고요. 어, 푸바오 데일리를 제가 마지막 기지에서 마지막으로 하면서 썸네일에 어, 마지막 회라고 썼었던 거 기억하실 텐데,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앞으로는 푸바오 위클리를 할까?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푸바오 채널이 이제 하나 둘씩 조금 힘을 잃어가고 있기도 하고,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
没有，我没在意这个事情，你知道吧？
예, 이 목소리는 그 유자 사촌 동생 목소리가 일단은 데일리로 해보겠습니다. 오전은 이렇게 죽순을 먹고 어, 들어갔다가 예, 이렇게 열 시 사십육 분에 들어갔다가 어, 밖에 잠깐 나왔다 들어왔다 하다가 안에서 자면서 오전을 마무리했습니다. 예, 오후 한 시 사십 분이고요. 사육사님 두 분이 콜링을 몇 번 했는데 푸바오가 콜링을 어, 받는 둥 마는 둥 하다가 어, 바로 금방 내려가긴 했어요. 최근에 한 달 동안 있으면서 느꼈는데 특히 막판에 어, 특히 판사육사님일 때 네, 아니면은 왕사육사님이나 양사육사님일 때 예, 좀 콜링이 좀 잘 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예 나무 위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겠다는 의사가 확실할 때 말고는 어지간하면 예, 콜링을 좀 받는 느낌이 있어서 어, 그 부분도 어, 이게 말씀드리기 좀 애매한데 어, 무슨 뜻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. 내 새끼가 다른 데 보냈는데 거기서 그쪽에 적응하는 거 보면 좀 서운하기도 하고 예, 좀 더 좋은 곳에서 적응했으면 하는 기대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어, 교감이 되고 있지 않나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느끼긴 했습니다. 두 시 즈음이고요. 시간이 정확하진 않아요. 네, 쑥 송편 하나를 내려놓는 푸바오의 모습. 오전에도 송편이 크고 아름답고 색깔이 이뻤죠. 네, 오후에는 조금 더 예쁘고 예, 조금 더 우리가 좋아하는 색의 송편을, 고구마를, 뿌빠를 내려놓고 있어요. 그래서 아직 하나를 더 하겠다는 의지, 강력한 의지의 비대 뚜껑이 보이죠. 예, 그리고 내려옵니다. 예, 두 개, 예, 하나 더 해서 오전 오후 합쳐서 상당히 많은 뿌빠를, 그리고 크기도 상당히 크게 예, 사이즈와 컬러가 완벽한 뿌빠를 내려놨습니다. 이때가 두 시쯤이고요. 그 저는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시월 초쯤에 그 푸바오가 어, 소백옥간이 뭐 남천판이 좀 뚱뚱해진, 뚱빵해진 느낌을 어, 받았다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그 뒤로 살이 쭉 빠졌잖아요. 근데 요즘에 보면은 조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 게 다행스럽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십이 삼 계엄이 있었던 예, 그날이 이틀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어, 물론 그런 일이 다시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예, 오전보다 길고 개수는 적은 죽순을 앞에다 놨어요. 예, 요 오후에는 항상 요렇게 죽순을 어, 내실 바로 앞에 놓죠. 이거는 이제 어, 푸바오가 안에서 자게 하기 위한 방법의 일환이라고 저는 봐요. 예, 이거는 확실한 것 같고요. 왜냐하면 평상 쪽에 놓고 딴 쪽으로 이렇게 먼 쪽에 놨다가 그쪽으로 나가서 다시 내실 쪽으로 안 돌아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앞쪽에 놓는 경우가 많고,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보면 내실 안쪽에도, 그러니까 하루에 세 번 죽순을 주잖아요. 오전 죽순, 그다음에 어, 한 시 반 죽순, 그다음에 네 시 죽순 이렇게 주는데 어, 열 시, 한 시 반, 네 시 이렇게 주죠. 근데 네 시 죽순은 일부를 안에 놓는 경우가 확실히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대부분은 내실 바로 앞쪽에 놓고요. 예, 남들 다 아는 얘기를 왜 길게 하고 있는. 예, 십오 분쯤 죽순을 먹었다고 하고요. 예, 오전까진 괜찮았는데 예, 약간 감기 기운이 올라오는 듯한. 네. 어, 왕사육사님은 특히 아내도 죽순을 좀 따로 주는 경향이 있어서 푸바오가 어, 좀 갖고 나올 때가 있죠. 오늘도 도시락을 하나 쌓아놨어요. 근데 여기서 찍는 자리가 아니거든요. 푸바오가 요렇게 앉으면 요요 쪽 담장 뒤로 뛰어가서 찍어야 되는데 어, 지금 요 앵커 말로도 자기가 오늘 좀 멍하다, 해롱해롱한 상태였다고 얘기하네요. 이틀 동안 방송을 쉴 정도로, 방송을 쉬고 병원을 갈 정도로 상태가 안 좋았었기 때문에 좀 양해를, 예, 이 앵커도 양해를 부탁드리고, 예, 어, 그래요. 저는 뭐 이게 제가 이거를 전업으로 현장에서 삼백육십오 일 뛰는 요 앵커들을 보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진짜 쉬운 일 아니다 이거는. 예. 네 시 이십 분. 예, 이번에도 한 달 동안 해봤지만 물론 제가 나이가 저들과 비슷하진 않지만 예, 큰 카메라 삼각대 들고 와 진짜 뛰는 게 장난 아니에요. 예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막 햇빛이 비치나 추우나 그냥 뛰거든요. 예, 이게 제가 하는 일이 아니니까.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전업인데 자화자찬하듯이 얘기하면 예, 웃긴 얘기일 수 있지만 설득력이 덜할 수 있지만 어, 저는 가끔 가는 사람이잖아요, 기지에. 예, 그래서 갈 때마다 이 친구들이 어, 삼백육십오 일 들고 뛰는 걸 보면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좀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, 맨날 하는 드리는 자주 드리는 말씀이지만 예, 그리고 어, 그 뒤에 이 삼각대는 뒤에만 쓰라고 하잖아요, 가보시면. 그러니까 무조건 뒤에 딱 정렬해야 되거든요. 앞쪽으로 잘 못 나오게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좀 이렇게 좀 더 어, 한정된 공간 내에서 또 인간의 다리 두 개와 삼각대의 다리 세 개까지, 예, 다리 다섯 개를 막 끼워 맞추면서 찍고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예, 좀 보시면서 음, 마음속으로도 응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친구들이 있어야 우리가 보는 거니까. 제가 자꾸 친구라고 하네요. 예, 저쪽에선 친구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. <laughs> 네, 이렇게 어, 푸바오는 죽순을 먹고 예, 도시락 하나 싸. 아유 귀엽죠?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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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예, 이렇게 <laughs> 너무 귀여워 갖고 다시 한번 예, 앵커가 돌리네요. 예, 아이고 귀여워. 예, 이렇게 가산해서 아이고 <laughs> 예, 가산, 가산해서 푸바오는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그냥 평온한 하루였고 세 번째 돌리네. 예, 에스비에스 예능을 보는 것 같습니다. 옛날 예능. 예, 세 번째 돌리고 있고요. 예, 이렇게 어, 가산해서 마무리했고요. 어, 오늘 하루는 약간 평온하게 네 번을 돌리네. 이거 <laughs> 아, 이번에 안 돌리네요. 네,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이렇게 푸바오는 마무리했고요. 어, 기지 나오면 바로 앞에 호텔 있죠. 그 따시디라는 호텔. 예, 그 호텔 주변에 이렇게 벽화 그리는 거 요즘 아실 거예요. 예, 벽화 그리고 있는데 어, 뭐 뿔이 있니 없니 뭐 닮았니 안, 나, 안 닮았니 이런 얘기들이 있긴 하지만 진짜 중국은 정말 대단한 재주를 <laughs> 가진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 오천이백만 원을 받고 여기서 이걸 그리 아 이건 안 닮았다. 예, 이건 너무 안 닮았다. 이건 누구지? 예, 이 광고판도 저한테는 예, 사연이 있는 광고판인데 어쨌든 다른 분이 그리는 걸 보니까 아쉽긴 합니다. 예, 요렇게 오늘 푸바오 데일리 마무리할게요. 멀리 안 나갑니다. 들어가십시오.